한방으로 배우는 장 건강관리법. 안녕하세요. 한방과건강생활 채널입니다. 오늘은 한의학적 관점에서 장 건강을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장 건강의 중요성. 한의학에서는 장을 우리 몸의 기와 혈을 만드는 중요한 장부로 여깁니다. 참고로 혈액은 가슴뼈와 대퇴골에 있는 적골수에서 만들어집니다. 장이 건강하지 못하면 기혈이 부족해져 전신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면역력과 정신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장 건강을 해치는 주요 원인. 첫째, 불규칙한 식사 습관과 과식은 비위를 손상시켜 장의 운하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둘째, 과도한 스트레스와 긴장은 기의 순환을 방해하여 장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운동 부족으로 인한 기혈순환 저하는 장의 연동운동을 둔화시킵니다. 삼. 한방 식이요법. 첫째, 발효식품의 활용. 전통 발효식품인 김치, 된장, 청국장은 장내 유익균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청국장은 소화를 돕고 장 기능을 활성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약선 재료. 다음과 같은 재료들을 일상 식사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대추, 비위를 보하고 혈액순환을 촉진. 생강, 소화를 돕고 위장을 따뜻하게 함. 무, 기의 순환을 도와 소화를 촉진. 파, 부종을 없애고 장을 깨끗하게 합니다. 사. 한약재를 활용한 차 테라피. 첫째, 건강차 레시피. 삼백차. 재료: 백출, 백복령, 백작약. 효능: 비위를 보하고 습을 제거하여 소화를 돕습니다. 생강대추차. 재료: 생강 삼 쪽, 대추 두 개. 효능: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오. 생활 속 한방관리법. 첫째, 복부 마사지. 시계 방향으로 배를 문질러주는 것만으로도 장운동이 활발해집니다. 특히 배꼽 주변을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면 효과적입니다. 둘째, 지압점 관리. 천추혈, 배꼽 양옆 이 촌, 관원혈, 배꼽 아래 삼 촌, 족삼리, 무릎 아래 정강이뼈 옆. 이 지압점들을 하루 오 내지 십 분씩 자극해주면 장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육. 규칙적인 생활의 중요성. 한의학에서는 자연의 순리에 따른 생활을 강조합니다. 아침 여섯 시나 일곱 시에 일어나기, 규칙적인 식사 시간 지키기, 저녁 십일 시 전에 취침하기. 이러한 생활 리듬을 지키면 장의 기능도 자연스럽게 개선됩니다. 칠. 주의사항. 한방요법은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단기간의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일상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한 심각한 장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 한의사와 상담 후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무리. 장 건강은 전신 건강의 기본입니다. 한의학의 오랜 지혜를 현대적으로 활용하여 건강한 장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무리한 약물 사용보다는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을 지속적으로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한방을 통한 장 건강 개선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방법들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여 건강한 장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